자동차용어 이 퀴즈식 외우기입니다. 집중하세요. 오, 사, 삼, 이, 일, 영. 차량 후방에 위치한 짐을 싣는 공간. 트렁크, 트렁. 차량 전방 엔진룸을 덮는 덮개. 보닛, 바니트. 앞 유리나 뒷 유리에 쌓인 물, 눈, 이물질 등을 닦아내는 장치. 와이퍼, 와이퍼. 차량 후방에 위치한 짐을 싣는 공간. 트렁크, 트렁. 차량 운행에 필요한 연료를 저장하는 용기. 연료 탱크, fuel tank. 차량 전방 엔진룸을 덮는 덮개. 보닛, 바니트. 배기가스 중 유해 물질을 저감시키는 장치. 촉매 변환기, catalytic converter. 앞 유리나 뒷 유리에 쌓인 물, 눈, 이물질 등을 닦아내는 장치. 와이퍼, 와이퍼. 차량 후방에 위치한 짐을 싣는 공간. 트렁크, 트렁. 차량마다 고유하게 부여되는 식별 번호. 차대 번호, VIN, Vehicle Identification Number. 차량 운행에 필요한 연료를 저장하는 용기. 연료 탱크, fuel tank. 차량 전방 엔진룸을 덮는 덮개. 보닛, 바니트. 차량 주변의 장애물을 감지하여 운전자에게 경고하는 장치. 주차 센서, parking sensor. 배기가스 중 유해 물질을 저감시키는 장치. 촉매 변환기, catalytic converter. 앞 유리나 뒷 유리에 쌓인 물, 눈, 이물질 등을 닦아내는 장치. 와이퍼, 와이퍼. 엔진 내부 부품들이 원활하게 움직이도록 윤활, 냉각, 세정 작용을 하는 액체. 엔진 오일. 차량마다 고유하게 부여되는 식별 번호. 차대 번호, VIN, Vehicle Identification Number. 차량 운행에 필요한 연료를 저장하는 용기. 연료 탱크, fuel tank. 엔진의 열을 식혀 과열을 방지하는 액체. 냉각수. 차량 주변의 장애물을 감지하여 운전자에게 경고하는 장치. 주차 센서, parking sensor. 배기가스 중 유해 물질을 저감시키는 장치. 촉매 변환기, catalytic converter. 시동을 걸고 전조등, 와이퍼 등 전기 장치에 전력을 공급하는 장치. 배터리.
엔진 내부 부품들이 원활하게 움직이도록 윤활, 냉각, 세정 작용을 하는 액체. 엔진 오일. 차량마다 고유하게 부여되는 식별 번호. 차대 번호, VIN, Vehicle Identification Number. 차량의 무게를 지탱하고 노면과 접촉하여 주행하는 고무 튜브. 타이어. 엔진의 열을 식혀 과열을 방지하는 액체. 냉각수. 차량 주변의 장애물을 감지하여 운전자에게 경고하는 장치. 주차 센서, 파킹 센서. 브레이크 디스크를 눌러 차량을 멈추게 하는 마찰재. 브레이크 패드. 시동을 걸고 전조등, 와이퍼 등 전기 장치에 전력을 공급하는 장치. 배터리. 엔진 내부 부품들이 원활하게 움직이도록 윤활, 냉각, 세정 작용을 하는 액체. 엔진 오일. 앞 유리에 물이나 이물질을 닦아내는 고무날. 와이퍼 블레이드. 차량의 무게를 지탱하고 노면과 접촉하여 주행하는 고무 튜브. 타이어. 엔진의 열을 식혀 과열을 방지하는 액체. 냉각수. 차량 내부로 들어오는 공기를 깨끗하게 걸러주는 필터. 에어컨 필터. 브레이크 디스크를 눌러 차량을 멈추게 하는 마찰재. 브레이크 패드. 시동을 걸고 전조등, 와이퍼 등 전기 장치에 전력을 공급하는 장치. 배터리. 앞 유리에 물이나 이물질을 닦아내는 고무날. 와이퍼 블레이드. 차량의 무게를 지탱하고 노면과 접촉하여 주행하는 고무 튜브. 타이어. 차량 내부로 들어오는 공기를 깨끗하게 걸러주는 필터. 에어컨 필터. 브레이크 디스크를 눌러 차량을 멈추게 하는 마찰재. 브레이크 패드. 앞 유리에 물이나 이물질을 닦아내는 고무날. 와이퍼 블레이드. 차량 내부로 들어오는 공기를 깨끗하게 걸러주는 필터. 에어컨 필터.